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에 대해서 드보라와 바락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내일 본문까지 이어지는 긴 노래입니다. 먼저 찬양의 자리에 초대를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하는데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앞장을 서고 백성은 기꺼이 헌신하니 주님을 찬양하라고 합니다. 그 찬양의 자리에 초대합니다. 너희 왕들아, 너희 통치자들아까지 들어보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패배한 이들까지도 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유를 들어보라는 것이죠. 찬양을 들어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드보라의 찬양을 보십시오. 주님, 주께서 세일에서 나오실 때에, 주께서 에돔 땅에서 출동하실 때에 땅은 흔들리고 하늘은 물을 쏟아내고 구름은 비를 쏟았습니다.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고 저 시내산마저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서 진동하였습니다. 마치 신명기의 표현을 가져오는 것 같습니다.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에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드보라는 이번 시스라와의 전쟁을 보면서 동일한 사건은 아니지만 시내산을 비롯한 광야에서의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인도와 간섭을 보는 뜻이 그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합니다. 그때와 지금의 환경과 조건은 다르고 사람도 다르지만 동일하신 하나님, 광야에서나 가나안 땅에서나 동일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광야에서나 가나안 땅에서나 언제나 하나님은 동일하시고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노래를 이어갑니다. 비참한 이스라엘의 상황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 있기 전의 상황들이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길로 못 다니고 뒷길로, 좁은 길로 다녀야 했습니다. 지도자나 용사도 없었습니다. 방패나 창을 든 제대로 된 군사력도 없었습니다. 또 범죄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로 외세의 침략을 받고 지배를 받았던 것이죠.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 하나님은 드보라를 선지자로 사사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노래합니다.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의미로서 선지자로 사사로 활동하게 된 것입니다. 드보라를 통해서 일만 명의 군사들이 모이게 되고 그들의 헌신으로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 이스라엘의 용사들을 기다렸다네 백성을 위해 목숨을 바칠 그런 사람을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드보라나 헌신한 이스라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우리 안에서만 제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흰 나귀를 타고 다니는 자들, 값비싼 양탄자 위에 앉은 자들, 길을 가는 자들, 활 쏘는 자들의 소리로부터 멀리 떨어진 샘물에서도 들어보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주신 승리의 소식을 전한다네. 여호와의 승리의 소식을 전한다네. 여호와께서 주신 승리의 소식을 알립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을 노래하고 알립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스라의 구백 대 전차 부대를 무찌르고 야빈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통치하신다, 섭리하신다는 것을 선포하고 알리고 있습니다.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을 실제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믿지 않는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드보라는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선포하는 우리의 삶의 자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잠든 자들을 깨우듯이 깨우고 있습니다. 깨고 일어나고 가라고 외칩니다. 깨어나라 깨어나라 드보라여 깨어나라 깨어나라 노래를 불러라. 바락이여 일어나라 가라 너희 적들을 사로잡으라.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깨어서 헌신하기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려오셨습니다. 따라서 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전쟁이며 여호와의 전쟁입니다. 따라서 모든 백성이 내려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앞장을 서시니 모든 백성이 뒤따라가야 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자신들을 위한 전쟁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더욱 백성들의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때에 남아있던 자들이 지도자들에게 내려왔습니다. 공동체를 위해 모두가 헌신해야 하건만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일부가 모여서 헌신을 합니다. 필요하지만 필요를 채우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자기 필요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기의 자기 중심적인 것이겠죠. 하여간 이 전쟁에 어떤 이들이 참가합니까? 이 하나님의 전쟁에 누가 어떻게 헌신을 합니까? 먼저 불참한 이들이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 여기서 길르앗은 므낫세 반지파와 갓 지파를 의미할 것입니다. 단 지파, 아셀 지파가 이 하나님이 앞장서고 외세로부터 나라를 구하는 이 전쟁에 불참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목동의 피리소리 감상하고 있었습니까? 음악 감상, 취미생활에 젖어 있었던가 봅니다. 길르앗은 강 건너 불구경하듯 했을까요? 배 타고 사업하고 장사하느라 바쁩니다. 해변가 해수욕이나 캠핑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사업이든 일이든 취미든 뭐든 각자 바쁘게 살아가는 삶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나 나라에 대해 공동체에 대해 관심이 없다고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헌신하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에브라임, 베냐민, 서쪽 므낫세, 스불론, 잇사갈, 납달리 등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스불론과 납달리에 대한 헌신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스불론 백성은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구나. 납달리 백성도 싸움터에서 목숨을 내걸었도다. 누군가는 하나님의 나라와 공동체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나라는 외세의 침략을 받고 지배를 받아서 좁은 길, 뒷길로 다니면서 고통합니다. 물론 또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징계로 그리 된 것입니다. 그래도 부르짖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이들을 위해서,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승리를 주시기 위해서 임하십니다. 어떤 이들은 목숨을 내걸고 생명이 다하도록 헌신하고, 어떤 이들은 돈 벌고 취미생활하고 강 건너 멀어서 피크닉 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누가 알아서 하겠지 뭐. 로벤처럼 어쩔 줄 몰라서 음악 감상하고 말이죠. 누가 강제하지는 않았던가 봅니다. 자유에 맡겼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자신은 어떻습니까? 내 자신의 일에 바빠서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돌아볼 여유가 없으십니까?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할 수만 있다면 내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더 넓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관심과 사랑을 가지면 좋겠습니다.